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무릎이야. 혹시 아침에 눈을 뜨고 자리에서 일어날 때마다 저절로 이런 소리가 나오시나요? 의자에서 일어날 때 무심코 짚게 되는 허리, 계단을 오를 때마다 시큰거리는 무릎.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이가 드니까 당연한 거지 뭐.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그건 새빨간 거짓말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통증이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평생 몸을 잘못 사용해온 결과라면요. 마치 자동차 바퀴 정렬이 안 맞은 채로 육십 년을 달린 것처럼 말이죠. 여기 표범이 한 마리 있습니다. 표범은 따로 준비 운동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냥감이 나타나면 그 즉시 폭발적으로 달리고 나무 위를 자유자재로 오릅니다. 인간도 원래는 이렇게 설계되었습니다. 부드럽고 강하고 통증 없이 움직이도록 말이죠. 오늘 소개할 책 켈리스타렛 박사의 비커밍 어 서플 레퍼드는 바로 그 잃어버린 몸의 사용 설명서를 되찾아주는 책입니다. 전 세계 수백만 명의 통증을 없애준 기적 같은 이야기들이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육십 대, 칠십 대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내 몸을 고치는 최고의 의사가 되어 있을 겁니다. 지긋지긋한 통증과 작별하고 싶다면 지금부터 귀를 기울여 주세요. 여기 육십팔 세 김순자 할머니가 계십니다. 할머니는 허리가 너무 아파서 손주를 안아주는 건 꿈도 못 꿨습니다. 병원에 가면 늘 듣는 말은 똑같았죠. 퇴행성입니다. 아껴 쓰세요. 김할머니는 정말 자신이 늙어서 아픈 줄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나이가 아니라 설거지할 때의 자세, 티비 볼 때의 자세였습니다. 켈리 박사는 말합니다. 통증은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다. 움직임이 잘못되었다는 경고등이다. 생각해보세요. 문이 삐걱거린다고 해서 문을 버리나요? 아니죠. 기름칠을 하고 경첩을 조입니다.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 연골이 닳는 건 많이 써서가 아니라 비뚤게 써서 닳는 겁니다. 자, 그럼 무엇부터 고쳐야 할까요? 켈리스타렛 박사가 가장 강조하는 첫 번째는 바로 척추의 정렬입니다. 우리 몸의 기둥이죠. 여러분, 지금 어떻게 앉아 계신가요? 혹시 허리를 꼿꼿이 세운답시고 가슴을 너무 활짝 펴고 있지 않나요? 이러면 갈비뼈가 들리면서 허리가 과도하게 꺾입니다. 마치 가위가 벌어진 것처럼요. 이것을 열린 가위 자세라고 합니다. 반대로 소파에 푹 파묻혀서 등이 둥그렇게 말린 구부정한 곰 자세는 어떤가요? 이 두 가지 모두 척추라는 기둥을 무너뜨리고 디스크를 짓누르는 자세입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이십 퍼센트의 긴장입니다. 배꼽을 등 쪽으로 살짝 당겨보세요. 숨을 못 쉴 정도가 아니라 누군가 배를 툭 쳤을 때 버틸 수 있을 정도의 단단함.
이것이 바로 허리를 지키는 갑옷입니다. 이걸 언제 써먹냐고요? 무거운 장바구니를 들 때입니다. 보통은 허리 힘으로만 들려고 하죠. 하지만 이십 퍼센트 긴장감을 먼저 주고 배에 힘을 준 상태로 물건을 들어보세요. 허리가 아니라 엉덩이와 배가 무게를 버텨줍니다. 두 번째 비결은 조금 낯선 단어일 수 있습니다. 바로 토크, 즉 회전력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나사를 조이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자리에서 일어날 때 무릎이 안으로 모이면서 비틀비틀 일어나시나요? 이게 무릎 관절을 갉아먹는 주범입니다. 이제부터는 발바닥을 땅에 붙이고 발을 바깥쪽으로 돌린다는 느낌을 줘보세요. 발이 실제로 움직이면 안 됩니다. 발바닥은 땅에 본드로 붙어 있고 허벅지와 엉덩이 힘으로 바깥쪽으로 돌리는 힘만 주는 겁니다. 그러면 엉덩이가 단단해지는 게 느껴지시나요? 그게 바로 안정성입니다. 무릎이 아픈 건 무릎 탓이 아닙니다. 고관절, 즉 엉덩이가 일을 안 해서 무릎이 과로하는 겁니다. 나사박기 자세로 일어나는 습관만 들여도 무릎 통증의 절반은 사라집니다. 어깨도 똑같습니다. 팔굽혀 펴기를 하거나 무거운 문을 밀 때 팔꿈치가 밖으로 벌어지면 어깨가 망가집니다. 겨드랑이를 조이듯 팔을 살짝 밖으로 돌려보세요. 어깨뼈가 등 뒤에 착 하고 달라붙는 느낌, 그게 정답입니다. 켈리 박사는 이것을 터널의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터널 입구 시작 자세가 무너지면 터널 출구 끝난 자세도 엉망이 됩니다. 앉았다 일어날 때, 걷기 시작할 때 첫 자세를 잡는 일 초가 여러분의 관절 십 년을 좌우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자세를 배워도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 있으면 도루묵입니다. 켈리 박사는 앉아 있는 것은 죽음과 같다라고까지 말합니다. 너무 과격한가요? 오래 앉아 있으면 고관절 앞쪽 근육이 짧아집니다. 그러면 일어섰을 때 허리를 제대로 펼 수가 없죠. 결국 허리를 과도하게 꺾어서 펴게 되고 이게 요통의 주범이 됩니다. 일어날 때 아이고 소리가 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루 삼 분 소파 스트레칭을 하세요. 티비를 보면서 할 수 있습니다. 바닥에 한쪽 무릎을 꿇고 다른 발은 앞에 둡니다. 그리고 엉덩이를 앞으로 지그시 밀어주세요. 허벅지 앞쪽이 시원하게 당기는 느낌, 그 느낌을 즐기세요. 이제 우리는 조금 더 적극적인 정비공이 되어야 합니다. 뻣뻣하게 굳은 근육은 스트레칭만으로 풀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자가 근막 이완입니다. 말이 어렵죠?
쉽게 말해 셀프 마사지입니다. 집에 테니스공이나 야구공 하나쯤 있으신가요? 없다면 당장 하나 구하세요. 이 작은 공이 수십만 원짜리 도수 치료보다 나을 수 있습니다. 허리가 아프다면 허리가 아니라 엉덩이를 공략하세요. 바닥에 누워서 엉덩이 밑에 공을 깔고 뭉친 곳을 찾아보세요. 악 소리가 나는 그 지점, 거기가 바로 범인입니다. 너무 세게 할 필요도 없습니다. 켈리 박사는 조직을 으깨라라고 표현하지만 시니어분들은 녹여낸다는 느낌으로 하세요. 한 부위에 이 분에서 오 분 숨을 깊게 내쉬면서 근육이 말랑말랑해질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발바닥이 아프신 분들은 종아리를 풀어줘야 합니다. 종아리 근육이 짧아지면 발바닥을 잡아당기거든요. 공을 종아리 밑에 두고 굴려보세요. 처음엔 아프지만 하고 나면 발걸음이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을 겁니다. 요즘 스마트폰 많이 보시죠? 고개가 일 센티미터 앞으로 나올 때마다 목뼈가 받는 하중은 이에서 삼 킬로그램씩 늘어납니다. 거북이처럼 목을 빼고 계시다면 지금 당장 턱을 뒤로 당기세요. 이중턱을 만든다는 느낌으로요. 잠자는 자세도 중요합니다. 엎드려 주무시나요? 그건 목과 허리를 비틀어 짜는 최악의 자세입니다. 천장을 보고 눕거나 옆으로 누울 때는 다리 사이에 베개를 끼우세요. 척추가 일직선이 되도록 유지하는 것, 밤새도록 내 몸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내일부터 아침에 일어나면 물 한 잔을 마시고 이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배에 이십 퍼센트 힘주기. 둘째, 발바닥으로 땅을 움켜쥐듯 서기. 이 사소한 의식이 하루의 컨디션을 바꿉니다. 많은 분들이 이 나이에 무슨 운동이야, 그냥 살다 가는 거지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켈리 스타렛 박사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인간은 죽을 때까지 움직이도록 설계되었다. 통증을 참는 것은 미덕이 아닙니다. 몸이 주인님, 자세 좀 고쳐주세요 라고 외치는 소리입니다. 그 소리를 무시하면 몸은 더 큰 병을 만듭니다. 이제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응답해 주세요. 거창한 헬스장 등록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티비 볼 때 삼 분 스트레칭, 설거지할 때 배에 힘주기, 공으로 발바닥 문지르기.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일 년 뒤 여러분을 지팡이 없이 걷게 만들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김 할머니는 어떻게 되셨을까요? 매일 저녁 엉덩이를 공으로 마사지하고 바른 자세로 걷기를 연습한 지 삼 개월. 이제는 손주를 번쩍 안아올리며 웃으십니다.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걸 하시면서요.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뻣뻣한 몸에 갇혀 살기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 너무나 소중합니다. 오늘 당장 테니스공 하나를 구해서 시작해보세요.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강하고 유연한 존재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주변에 아이고 소리를 달고 사는 친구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함께 건강해지는 것이 최고의 행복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건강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